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복받은 가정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28편 1절로 6절 말씀 중에서 5절 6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노인과 여인이란 이 그림은 부녀간의 사랑과 헌신과 애국심이 담긴 숭고한 작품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푸에르토리코 사람들은 이 그림을 그들의 민족혼이 담긴 최고의 예술품으로 자랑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일이 가능한 것은 가정이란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름다운 가정이 있다는 것은 진정한 행복을 소유했다는 것과 같습니다. 진정한 행복을 찾으려거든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정을 통해서 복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가정을 통해서 주시는 복은 무엇입니까? 어떤 가정이 진정으로 행복한 가정입니까? 본문에서 몇 가지를 상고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복받은 가정은 여호와를 주인으로 모신 가정입니다. 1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라고 했습니다. 롯의 가정은 어떤 것이 없었지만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셨기에 행복했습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지 않으면 더 이상 행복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둘째로 복받은 가정은 정당한 수고의 열매를 식물로 삼는 가정입니다. 본문 2절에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도 일하시고 예수님도 일하시기 때문에 우리 역시 일하면서 그 대가를 얻으며 살아야 합니다. 셋째로 복받은 가정은 기도하는 아내가 있는 가정입니다. 본문 3절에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라고 했습니다. 물이 귀한 지역에 포도주는 생명과 같습니다. 그만큼 아내가 가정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큽니다. 그 역할을 어떻게 해야 잘 감당할 수 있습니까? 기도하는 것입니다.
레아는 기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넷째로 복받은 가정은 순종하는 자녀가 있는 가정입니다. 본문 3절에 내 식탁에 둘러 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감람나무에서 나오는 기름으로 등불을 밝히듯이 그 자녀로 인해서 하나님의 등불이 밝혀진다면 진정으로 복받은 가정입니다. 다섯째로 복받은 가정은 대를 이어서 성전에 오르는 가정입니다. 본문 5절 6절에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라고 했습니다. 대를 이어가면서 믿음의 도를 전달하고 함께 예배하는 가정은 복이 있는 가정입니다. 복음을 대대로 전하는 복 있는 가정을 이루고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가정에 복의 복을 더하사 내 자신만의 신앙이 아니라 대를 이어가며 이 신앙을 전달할 수 있고 복받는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